어, 이번 시간에는 무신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신일주는 어, 물상적으로 이제 무토는 큰 산이죠. 이제 양토니까 양토, 어, 양토이고 큰 산이기 때문에 큰 산에 있는 이제 원숭이, 신금은 원숭이, 동물로서 원숭이죠. 어, 원숭이라서 큰 산에 살고 있는 원숭이다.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큰 산에 있는 원숭이는 어떨까? 어, 그렇기 때문에 그 큰 산에 살고 있는 원숭이이기 때문에 어, 대체로 재주가 많죠. 다재다능하고 또 큰 산이라는 곳에는 뭔가 먹을 게 많아요. 나무나 뭐 풀이나 이런 것들이 많죠. 그래서 어, 먹을 거리가 많다. 이렇게 해서 무신일주는 전체적으로 표현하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어, 다재다능하고 식록이 풍부한 사람, 뭐 이렇게 일주만으로 봤을 때는 무신일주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고, 그 외에 이제 소소한 남자와 여자에 따라 따라서 좀 다른데 이거는 어 뭐 혼인관계라든가 이런 부분에는 또 다른 특색이 나오는데, 일단 전체적으로는 어 무신일주는 대체적으로 먹는 문제가 이제 잘 해결이 되어 있는 사람이고 어 재주가 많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머리 좋은 사람도 많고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무신일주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신일주를 우리가 일주 분석할 수 있는 일반 원칙에 따라서 먼저 물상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면은, 어, 이 무신일주는 <clears throat> 조금 전에 했듯이 이제 큰 산에 있는 원숭이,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 큰 산에는 먹을 것이 많죠. 어, 그래서 식록이 풍부하고 또 재주가 많습니다. 큰 산에는 나무도 큰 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 나무 저 나무 돌아다니고 하는 그런 원숭이는 어, 풀밭에 사는 원숭이랑은 다르죠. 어, 그래서 다양한 재주를 이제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어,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이 무신일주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어, 이 큰 산에 살고 있는 원숭이도 되지만은 이제 이런 큰 산에 사는 원숭이라는 자체가 어, 산, 큰 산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고독과 되게 연결이 됩니다. 고독. 그래서 대체적으로 고독해지기 쉽고, 어, 지지에, 일지에 있는 이 신금, 신금이라는 속성은 이게 이제 인신사해를, 인신, 인신사해를 우리가 생지라고 하는데, 이 생지 중에서도 이제 신과 해는 어, 가을과 겨울에 해당되는 이제 생지거든요. 인과 사는 봄, 여름의 생지고, 같은 생지 중에서도 인신사에서 인과 사는 봄, 여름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굉장히 성장하고 팽창하고 확장되는 시기. 그렇기 때문에 어, 생각을 해도 이 생각이 굉장히 낙천적인 생각, 계획적인 생각 이런 거를 잘 한다는 거죠. 그런데 신과 해는 가을과 겨울이기 때문에 추수하고 겨울에 이제 움츠러드는 그런 거기 때문에 회귀적인, 그러니까 음운동 영역에 있는 어떤 그 생지예요. 생, 같은 생지인데 인신사회가 모두 생지지만 성격이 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소 신과 해, 일지에 이렇게 신과 해가 있는 사람은 염세적인 생각을 많이 해요. 생지, 그러니까 생각하는 능력이 있긴 있는데 이것이 어, 이 생각이 사색, 사색을 하는데 그 사색이 주로 염세적이다. 어, 좀 다소 비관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어, 그런 사색, 그런 부류의 사색이기 때문에 특히 어, 신과 해가 있으면은 그래서 이것이 이제 종교라든가 뭐 활인업 관련되는 일들, 어, 명리라든가 이런 데 되게 많이 관심을 가지게 되는 그런 부류에 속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일간과 일지의 관계를 볼 것 같아요. 무토는 양토거든요. 양토, 어, 양토니까 토는 양일간이라는 자체, 갑병무경님은 양인데 이 양일간들은 식신과 재를 추구하는 이제 그런 성향들을 가지기 때문에 일지 신금, 어, 신금을 봤을 때 이제 이거는 양, 양의 금이죠. 양의 금. 그러니까 토생금을 잘 해요. 그래서 식신성이 잘 드러난다. 어, 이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남자가 이제 무신일주라고 하면은, 어, 이 일간과 일지의 관계가 굉장히 바람직스러워서 이제 처와의 관계가 굉장히 좋습니다. 남자 무신일주는. 그래서 처연도 좋고 이제 양처, 어, 좋은 처를 얻기도 얻는 경우도 있고, 처와의 관계가 굉장히 돈독하다. 어, 처의 내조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이 사람 자체도 어, 처에게 되게 친절하고 자상하고 이제 그런 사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자인 경우에는 어, 이게 이제 신금 식신성이 잘 발휘된다고 그랬잖아요. 토생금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식신성이 잘 드러난다는 거는 관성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남자는 토생금에서 이게 식신이 되면 식신은 재를 생하니까 처와의 관계가 굉장히 좋고 좋은 처를 얻고 그렇게 될 수 있지만, 여자는 식신성이 잘 발현된다는 것은 이 자리에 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일지에 관성이 들어올 수가 없죠. 식신이, 식신이나 상관은 관성을 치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 자체만으로도 이제 남편의 복이 좀 줄어들기가 쉽습니다. 다른 거는 뭐 먹고 사는 문제, 뭐 이런 모든 문제에서 다 큰 무리가 없는 재주도 많고 재물복도 있고 돈도 벌죠. 무신일주는. 어 그런, 왜냐하면 이제 이 신금이 토, 그러니까 임수죠. 임수의 생지예요. 신금이 임수의 생지이기 때문에 재성이죠. 재성의 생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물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혼인의 관계에 있어서는 어, 다소 이제 불리해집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괜찮은데 여자는 무신일주가 되면은 공방수가 있어요. 공방수. 어, 공방수를 이제 가지게 되는데, 이렇게 왜 공방수가 있게 되느냐 하면은, 어, 요거는 이제 뒤에 보겠지만 신살적으로 이게 무신일주는 고란살에 해당이 돼요. 고란살. 어, 고란살이라서 이제 외로워지고 고독해지고 이제 어, 혼인 생활에서는 다소 이제 기복이 있을 수 있다. 어, 그것이 하나의 흠이다. 무신일주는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자에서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어, 여자 무신일주는 어, 이런 고란살에 해당이 돼서 이제 그런 부분에 뒤에 신살할 때 이제 좀 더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일간과 일지의 관계는 돈독한 관계이기 때문에 어, 인심도 좋고 어, 남자든 여자든 인심도 좋고 굉장히 차분하고 조용하고 그런 사람이죠. 굉장히 논리적이고 그런 성향들을 드러내고, 남자는 또 그 처덕도 있고 처에게 굉장히, 처뿐만 아니라 모든 여자들에게 친절한 사람이죠. 무신일주는 남자라면은. 근데 여자는 이제 인심도 좋고 굉장히 차분하고 뭐 재물복도 있고 하지만 남편의 문제에 관해서는 다소 기복이 있을 수 있다. 뭐 이것이 이제 고란살에 해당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부분이 이제 조금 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무신일주의 특징은 이 신금이라는 거는 양력으로 이제 팔월이에요. 팔월. 이 팔월이라는 거는 이제 곧 이제 어 칠월, 그러니까 미월이죠. 미월. 미월인 칠월을 지나서 어 신금에 들어가면 이제 바로 이제 구월, 유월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이 팔월은 어, 양의 기운이 음의 기운으로 전환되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변덕스럽다는 거죠, 이 사람은. 어, 그래서 어, 굉장히 재주도 많고 뭐 이런 거 여러 이런 저런 게 있지만은 이제 무신일주는 굉장히 어, 이게 환절기에 이제 속성 이런 것들에서 변덕스럽고, 다소 이제 사람의 성격이 다소 이제 변덕스러운 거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절기라든가 이제 이 변화하는 시기에 있는 거라서 뭔가 변화를 계속 추구하려고 하고 어, 그런 것 때문에 어, 다소 성질이 좀 까다롭다고 할 수 있고, 또 변화를 많이 추구해서 이제 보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변덕스러운 사람처럼 이게 다루기 어려운 사람이죠. 그렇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또 어, 이 신금은 천간으로 얘기를 하면 이제 경금에 해당되는 글자이기 때문에 경금은 굉장히 엄격하고 단호하고 현실적인 사람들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성향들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경금의 엄격성이라든가 또 실속을 찾는 거죠. 굉장히 시, 어, 결과가 뭐가 있느냐, 결과 중심, 결과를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이죠. 무신일주는 어, 그런 속성들도 드러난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지 십신으로서 살펴보면 십신이 이제 어, 이게 식신에 해당되는데 어, 식신성이 특히 잘 드러나기 때문에 식신성이 잘 드러나니까 성격적으로 어, 수학, 어, 수학 같은데 굉장히 소질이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논리적이고 기술, 기술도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인심도 많은 사람, 뭐 이런 사람으로서 이제 어, 차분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성실한 사람입니다. 성실하고 꾸준하고, 어, 어, 그런 스타일의 이제 사람이다. 그래서 일지 십신으로서의 식신성이 잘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어, 특색을 드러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이제 포태법으로 한번 살펴본다면은 어, 이 포태법으로는 이제 이 무토는 화토동법이니까 화와 토, 그러니까 병화와 무토는 같은 방법으로 삼합을 따지니까 인오술에서 생지와 왕지를 만나게 됩니다. 인오술 삼합, 그러면 생지, 왕지, 어, 묘지, 그러니까 신금이 어디에 있느냐? 여기 신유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묘지니까 병사묘 하니까 병지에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무신일주는 신금이 신금이라는 자리에 무토가 임했는데 무토 입장에서 보면 이게 이제 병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병지적인 어, 속성들, 병지적인 속성으로서 어, 병지에 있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마음이 여리고 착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동정심, 어, 동정심이라든가 입장 바꿔 생각하는 거, 역지사지라든가 이런 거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죠. 어, 그래서 이제 어, 그 병지적인 특성들이 이제 특히 잘 드러나는 사람입니다. 무신일주는. 그래서 뭐 직업적으로도 보통 보면은 이렇게 이제 뭐 어떤 어, 뭐 의료계통이라든가 사회복지라든가 이런 계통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어, 많습니다. 어, 그 이유가 일지 식시, 일지에 포태적으로 이제 병지에 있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인심 좋은 사람이고, 그 다음에 어, 어려운 위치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그 입장을 잘 이해하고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이제 그런 아주 푸근한 사람이죠. 어, 그렇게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신살적으로 보면 이제 무신일주는 여러 개 신살에 해당이 되는데 고란살에도 해당되고 역마살에도 해당되고 문창도 되고 천주도 됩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중에서 보면은 어, 이 고란살이라는 거는 이제 주로 여자한테만 해당되는 건데, 이제 무신일주는 고란살이기 때문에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제 다른 거는 다 좋은데 이 무신일주는 고란살이라는 특성 때문에 이제 어, 남편과 그러니까 부부 관계, 혼인 생활, 그러니까 결혼 생활에 있어서의 어떤 이제 기복, 어, 어떤 파란이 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 그 부분이 이제 하나의 흠입니다. 이 무신일주는. 그 외에는 뭐 역마살, 뭐 요즘에는 많이 돌아다니고 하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고, 어, 문창이라든가 천주는 굉장히 길한 신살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문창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주가 많다는 거예요. 문창 이제 글재주도 많고, 뭐 예술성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재성이 생지에 있다는 자체로 임수, 임수 편재가 제, 생지에 있기 때문에 이 자체로도 재능이 있는 사람이죠. 어, 재성이라는 거는 재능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되고, 또 뭐, 어, 그 외에도 이제 문창이니까 글재주도 있는 사람이고, 이제 머리가 좋은 사람인 경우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다재다능한 사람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또 천주살이라는 거는 이게 천주라는 거는 하늘의 부엌 이런 뜻입니다. 하늘의 부엌. 그러니까 하늘의 부엌, 부엌에서는 뭐 항상 뭐 먹을 것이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요리하는 장소잖아요. 요리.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먹을 것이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어, 이 천주살의 특징으로 인해서 무신일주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궁핍해지거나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언제든지 조금만 이렇게 노력을 하면은 이제 돈은 먹고 사는 문제 그거는 해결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특징으로 인해서 이제 어, 이 재물복이 있다는 거죠. 재물복. 그러니까 돈 문제 이런 거는 이제 다 해결되는데 단 이제 여자는 요 고란살 때문에 조금 이제 불리하다는 거. 그것만 빼면 무신일주는 아주 멋진 일주죠. 어, 인심도 좋고 사람이 통도 크고 어, 수다스럽지도 않고 뭐 다 좋은데 그게 하나 흠이다. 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무신일주가 이제 그 직업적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냐면 이제 식신이 있기 때문에 식신은 어, 베풀고 키우고 육성하는 거와 관련되기 때문에 교육계통과 관련이 됩니다. 교육. 그 다음에 어, 역마와 관련되는 직업들, 그러니까 무역이라든가 외교관이라든가 어, 돌아다니는 거죠. 무역, 외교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물류계통 이런 데도 이제 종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직업이 좋고, 그 다음에 천주살의 영향. 어, 일지 무신 신금의 청지, 천주살의 영향으로 요식업 어, 이런 것들도 하면 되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사업 이런 것들을 다 해볼 수 있는, 일단 양간이기 때문에 식신성이 나와서 회사 생활이나 조직 생활보다는 어, 사업적인 어, 소지를 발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어, 지장간과의 관계를 보면 이제 지장간이 무임경이 있는데 어, 이게 이제 무토 비견성은 잘 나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양토기 때문에 비견성은 잘 나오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임수하고 이제 경금은 굉장히 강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 임수라는 것은 이 신금에서 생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강하죠. 또 천간에서 금생수 하는 것도 있고, 여기, 여기서 지장간 안에서 금생수 하기 때문에 어, 이거 식신생재하는 거죠. 식신생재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식재성이 강해서 대부분 이제 무신일주는 이제 조직 생활보다는 어, 내가 어떤 어, 직접 사업을 뭐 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이제 그런 속성이 강하게 나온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외에 어, 고법에서 이제 고서, 고서에서 얘기했던 이제 무신일주에서 얘기했던 바를 보면은 뭐 다른 것보다도 특히 여기 보면 도피상궁, 도피산사 뭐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또 식록이 풍부하다 이런 말, 이게 다 뭐냐면은 현실 세계에서 속세를 좀 떠나고 싶어하는 그런 속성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무신일주는 기본적으로 종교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는 일주입니다. 이 무신일주가. 그래서 이런 도피상궁, 내 혼자 산에 가가 있고 싶은 거예요. 산이나 절에 가서 살고 싶은 거예요.
그 외에 이제 식록이 풍부하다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는 뭐 넉넉하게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게 이제 고서에서 무신일주에 대해서 설명했는 바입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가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무신일주를 어, 큰 산의 원숭이라든가 어, 다재다능하고 식록이 풍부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 게 왜 그렇게 되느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정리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크게 보면 큰 산의 원숭이가 큰 의미가 있는 것보다도 어, 무신일주는 재주도 많고 머리도 좋고 재주도 많고 그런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인정도 많고, 그 다음에 먹고 사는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돼 있다. 어, 그런 거를 다 얘기할 수 있고, 다만 이제 여자인 경우에 여자가 무신일주라면 이게 고란살에 해당되기 때문에 다소 부부 생활에 있어서는 고독해질 수 있다 하는 거, 그 부분만 조금 흠이고, 전체적으로 무신일주는 굉장히 어, 돈 있는 사람이고 사업가의 기질을 가지고 있고 또 재주도 많고 인정도 많고, 그러니까 흠 잡을 데가 별로 없는 그런 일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무신일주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